안녕하세요. 미국 민주당의 거물이라고 현재 볼 수 있는 것이 낸시 펠로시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낸시 펠로시의 아버지가 그 마피아와 연관된 사람이고요. 특히 천구백육십일 년도에는 존 에프 케네디 그, 음, 사망하신 분, 이분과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존 에프 케네디가 이 낸시 펠로시의 아버지를 조사해라 라는 쪽으로 이제 명령까지 내렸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낸시 펠로시의 아버지는 바로 굉장히 그 공산주의에 물들어 있고 또한 중요한 것은 그 마피아단과 연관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거대한 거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거물을 어, 존 에프 케네디가 조사해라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존 에프 케네디가 아, 눈에 가시였겠습니까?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왜 그 존 에프 케네디가 그 암살을 당했을까? 그거에도 여기와 연관된 의혹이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낸시 펠로시는 미국 민주당에서 굉장히 친중 정서를 보일 뿐 아니라 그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활발하게 그 미국 민주당을 정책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죠. 그런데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아담 쉬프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미국 민주당의 캘리포니아 쪽, 어, 거기에서 정치인으로 활동하면서 이 사람은 자기 가문이 쉬프, 쉬프 가문 전체가 굉장히 그, 음, 자본가로서 세계를 단일화시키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한국에 계신 그 정치인이나 지지층들이 너무 그 미국 쪽에 진짜 밑바탕에 있는 문제점이 뭔가를 잘 파악을 못 하시잖아요. 그런데 저도 이 기회에 미국 민주당의 문제가 뭔가 이런 걸 파악하게 된 거죠.
그런데 한 예로 우리나라도 가문끼리 결혼을 시키는 정략 결혼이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이것을 바로 미국에서 배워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담 시프, 방금 말씀드린 그 아담 시프, 아담 시프는 트럼프를 탄핵하라. 낸시 펠로시도 둘 다 굉장히 트럼프 탄핵에 나섰잖아요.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거 있을 수 없어, 상식이 아니야 라고 얘기했죠. 바로 그 아담 시프의 여자 형제가 조지 소로스의 아들하고 결혼을 했대요. 놀랍죠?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가문끼리 연관된 겁니다. 그런데 조지 소로스는 또 그, 음, 세계의 어, 자본력과 굉장히 연관돼 있잖아요. 또 한 가지 제가 놀란 게 뭐가 있냐면요. 이것도 제가 처음 알게 돼서 놀랬죠. 그거는 뭐냐면 알고어 아시죠? 알고어. 이 알고어의 그 집안도 아담 시프네, 즉 안드리 시프, 안드, 앤드류 시프라고 그 원래 증조 할아버지 이름이 제이콥 시프예요. 그 사람의 증손자죠. 증손자랑 결혼을 했, 했어요. 알고아, 알고안의 그 여자 쪽에서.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 워밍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지구가 굉장히 온난화돼서 큰일 났다. 이거는 미국 민주당이 왜 들고 나왔냐면 바로 이 전 세계를 단일화하고 싶어 하는 그 시프 집안의 그 아이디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굉장히 허위적인 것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Fed 아시죠? Fed의 중심인물인 폴 워버거, 버그라고 그래야 되나요? 아무튼 이 사람도 이 시프 집안과 연관이 있습니다. 결혼을 통해서. 이거는 무슨 음, 아담 시프의 처제랑 결혼을 했다고 그러는데 아무튼 결혼으로 연관돼 있어요. 근데 바로 이 사람이 뭘 얘기를 했냐면요. 우리는 세계 단일 정부를 반드시 가질 것이다. 당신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단일화된 정부에 대한 아이디어는 상당히 오래전부터 어, 생각을 했던 것이고 이것은 공산주의랑 연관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들의 증조부이신 제이콥 시프라는 사람이야말로 런던의 그 로스차일드 뱅크에서 트레이닝을 받아서 미국으로 오게 된 사람인데 원래 이 제이콥 시프는 프랑크푸르트 독일에서 태어났다 그래요. 그래서 뭐 결국은 열여덟 살에 미국에 오게 돼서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은행가로서 활동을 했지만 이 사람은 로스차일드계의 음, 그런 사람이죠. 로스차일드계죠. 그래서 이렇게 가계의 가문이 온통 그 자본력으로 또 그 이분들이 다 유대 가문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똘똘 뭉쳐가지고 지금 미국 민주당의 세계 단일화, 세계 통제화 이것을 추진하는 세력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런 꼼꼼한 자료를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 결과가 더 웃기는 거예요. 이 바이든 이 사람도 어, 사실은 그, 그걸 뭐라고 그러나요? 그, 음, 아무튼 바이든이 지금 어, 정권을 쥐었다 그래서 정책을 내놓는 걸 보면 그 트럼프가 하던 정책과 정반대되는 정책을 마구 하는데 친중 정서예요. 그래서 차이나 바이러스라는 말을 쓰지 마라. 중국 스파이 색출 작업을 스톱해라. 미국 대학에서. 어, 이런 식으로 친중적인 정책을 다시 가져왔어요. 근데 이 바이든의 사돈도 세 명이 있다고 그러죠. 근데 모두 그 유대인 집안이라고 그럽니다. 어, 그런데 말이죠. 이 바이든이 행동하는 것을 보면은 어, 너무 놀라운 게 있어요. 그거는 바로 그 미얀마 사태와 또 연관이 돼 있고 부정선거라는 것과도 연관이 돼 있습니다. 이 바이든을 정권을 쥐게 한 것은 부정선거를 통해서잖아요. 근데 전 세계에 매스컴을 쥐고 있는 게 대자본력 어, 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월가 자본력들이 매스컴을 쥐고 바이든을 정권을 쥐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미얀마 사태도 보면은 미얀마에서 한국에 날아가서 뭐 어떻게 그 선거를 치러야 되는지 배워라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전투표에 대한 그런 교육도 받고 그랬다 그래요. 그 결국은 뭐 한국뿐 아니라 베네수엘라, 콩고, 벨라루스, 미국, 미얀마 등 전 세계의 부정선거가 서로 얽히고 연관성이 있고 기술을 주고받고 이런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엠비 때 그 만들어진 그 선거 어, 그 제도가 비슷한 게 있어요. 그런 거를 뭐 전자투표를 해서 뭐 어떻게 하고 그래갖고 세계 대회를 한국에서 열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드디어는 미얀마에서도 선거를 부정선거를 했단 말이죠. 사전투표를 이용해서 부정선거를 했대요. 결국은 미얀마는 지금 현재 음, 중국이 지배하기 더 쉬운 구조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바이든이. 그래서 군부도 사실은 친중 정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그 영국계 남편을 둔 그 아웅산 수지 그 사람도 상당히 친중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뭐 그 시위를 거리 시위를 거리 시위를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홍콩 사태처럼 어 중국 정부가 미얀마를 이제 컨트롤하고 거기 그 바다로 나가는 그런 길을 갖게 될 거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대일로가 마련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기억하실지 몰라도 빌 게이츠가 중국한테 일대일로를 추진해라. 돈이 아무리 들어도 내가 밀어줄게. 뭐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잖아요. 제가 전에 언급했듯이. 그러니까 친중적인 바이든이 지금 어떻게 하면 세계 단일화를 중국 중심으로 할까? 또 소로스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잖아요. 그렇게 지금 추진 중이라는 거죠. 근데 트럼프의 경우는 중국 공산당을 어떻게 하면 그 힘을 줄일까, 소멸시킬까 이런 거를 생각하기 때문에 러시아나 북한과도 손을 잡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태도를 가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외교적으로. 근데 한국에 있는 많은 그 정치인들이나 지지층들은 이런 그 구조적인 미국 민주당의 머릿속에 뭐가 들었나 그런 거를 잘 파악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무조건 북한은 적이다. 이런 상태를 지나야 되는데 아직도 그걸 못 지나고 있어요. 지금 진짜 적은 중국 공산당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도 아시지만 나발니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러시아에서 뭐 대단치도 않게 그 음, 시위를 어, 일어나게 하고 이거는 스로스, 소로스 스타일이잖아요. 한국에도 마찬가지로 그랬듯이. 그런데 영국 그 어, 스파이 이쪽에서 그 돈을 이 사람들한테 줬다는 그런 어, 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다 믿을 수 있는 거죠. 돈으로 얽히고 설킨 거죠. 그 이 나발니라는 사람을 제가 찾아보니까요, 영국에서 잠깐 공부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영국 쪽에 친중 정서가 있는 쪽에서, 즉 어떤 자본력이겠죠. 그런 쪽에서 뭐 소로스, 미국 민주당은 소로스뿐 아니라 세계 단일화를 추진하려는 세력은 월가 자본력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자본력들이 러시아의 푸틴이 좀 부패하긴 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뭐 어느 정권 할 것 없이 부패는 어느 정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푸틴을 제가 칭찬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지엠오 작물을 받아들이지 않은 게 푸틴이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아무튼 백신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푸틴이 자국 중심의 정치를 한 건 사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국 중심이냐 아니면 세계의 국경을 벗어버리고 세계 단일화를 할 것인가, 그것이 지금 큰 이슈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의 경우는 자국 중심의 보수적인 생각을 하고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야지 살아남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게다가 이 세계 통제와 세력은 종교는 없다, 뭐 필요 없다라고까지 생각하고, 아니면 여러 종교를 묶어서 다 똑같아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음, 그거를 이제 트럼프 쪽에서는, 개신교 쪽에서는 어, 굉장히 그 성경적으로 생각하고 예수님 자체가 메시아가 왔다라고 생각하는 쪽이잖아요. 어, 그런 차이가 근본적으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아직 안 왔다라고 생각하는 이슬람, 또 유대교 이런 쪽에서는 같이 그 공유하는 가치가 또 있다고 그러네요. 어쨌든 지금 관타나모에 굉장히 그 아동 그 성애자들 등등 해서 이 관타나모에 굉장한 엘리트들이 다 구속돼 있대요. 어, 이거는 트럼프가 우주군 그런 거 있죠? 그걸 이용해서 그렇게 했다는 음, 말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희망을 좀 걸죠. 자, 여기까지만요. 안녕히 계세요.